Bogin s vama. Iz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tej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reče Isus svojim apostolima: Evo ja vas šaljem kao ovce među Vukove. Budite dakle mudri kao zmije, a bezazleni kao golubovi. Čuvajte se ljudi, jer će vas predavati vijećima i po svojim će vas sinagogama bičevati pred upravitelje će vas i kraljeve voditi poradi mene za svjedočanstvo njima i poganima kad vas predadu ne budite zabrinuti kako ili što ćete govoriti Da će vam se u onaj čas što ćete govoriti da ne govorite to vi, nego duh oca vašega govori u vama. Brat će brata predavati na smrt i otac dijete. Djeca će ustajati na roditelje i ubijati ih. Svi će vas zamrziti zbog imena moga. Ali tko ustraje do sošetka, bit će spašen kad vas stanu progoniti u jednom gradu, bježite u drugi. Zaista kažem vam, nećete obići gradova izraelskih prije nego što dođe sin čovječiji. Riječ gospodnja. Slava tebi, Kriste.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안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죄인의 피난처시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소서 평화의 모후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소서 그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목자, 목동이었는데, 늑대를 양순하게 만들어서 가축화합니다. 그래서 개처럼 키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목자와 개처럼 양순해진 늑대는 아주 친한 친구처럼 주인과 개처럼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밤이 양을 치는 사람이 양 울타리 속에서 큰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 무엇인가 있는 것 같은데 잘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울타리로 가보았습니다. 램프를 켜들고 가보았더니 자기가 사랑하고 친구처럼 여기던 그 개가 즉 늑대입니다. 그 늑대가 양들을 물어 죽였습니다. 피가 흥건하게 고여 있었습니다. 그 목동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본성이 드러나서 이렇게 양들을 죽이고 있구나 싶었습니다. 오랫동안 자신이 지키던 이 양들을 자신이 죽이고 있구나 싶었습니다. 화가 나서 죽이고 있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 주변을 잘 살펴보니까 실제로 죽은 늑대들도 있었습니다. 그때야 비로소 이 목도, 목자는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주인을 섬기던 이 늑대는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야생 늑대들과 싸운 것입니다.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 야생 늑대들을 죽여면서 상처를 입었던 겁니다. 이 목자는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슬픈 일이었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스토리는 스토리에 불과하지만 모든 스토리는 우리들의 일상을 가르치는 요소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스토리를 들으면서 우리 모두가 각자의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요점은 거의 동일합니다. 자신들의 삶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스토리는 우리에게 많은 요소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삶을 살아가면서 함부로 비판하거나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은 항상 흑백의 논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들의 삶은 자주 처음 보기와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 늑대 스토리의 경우는 또 인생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는데 곧인내심을 다해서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는 것. 하지만 여기에 단서가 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할때 다른 사람들이 우리들을 비판하고 함부로 대할 것입니다. 우리들이 지니고 있는 그 의향을 잘 모르고 우리를 박해할 것이고, 우리들의 선한 의지를 모르고 비판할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우리와 가장 가깝다고 하는 그 사람들이 우리들을 비판하고 단죄할 것입니다. 우리의 그 선의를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을 조심하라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나는 너희를 늑대들 가운데 양처럼 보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삶 속에서 우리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이 스토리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어쩌면 사람은 끊임없는 투쟁 속에 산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일까요? 인생은 그렇습니다. 선과 악의 끊임없는 투쟁입니다. 빛과 어둠의 투쟁입니다. 죽음과 즉 사랑과 증오와의 투쟁이고, 은총과 죄와의 투쟁. 그 마지막에 가서는 생명과 죽음과의 투쟁입니다. 선과 악의 투쟁. 곧 하느님과 악령과 마귀와의 투쟁입니다. 매주 거리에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무엇을 가르치고 있을까요? 모든 성경의 말씀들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고자 하는 것일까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이 투쟁하고 있다는 것, 어떤 투쟁 속에서라도 우리는 특별히 영적인 투쟁을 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성 이냐시오 로열라께서는 회개하기 전에는 군인이었습니다. 인텔리었습니다 그는 두 개의 기회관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어떤 기 아래, 깃발 아래 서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신성의 깃발. 그 신성의 깃발 아래서 하느님께서 선별한 사람들이 모이는 것 혹은 악령의 깃발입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는 마음을 다해서 영혼을 다해서 이러한 하느님 신성의 깃발 아래 서기로 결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깃발 아래 설 것입니까? 지금 우리는 어떤 깃발 아래 서 있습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현대의 위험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현대의 가장 큰 위험은 다름 아닌 선과 악의 구체적인 구분이 없다는 것입니다. 악마는 이 세상에서 혼란을 불러 일으키고 혼돈을 불러 일으키고 사회와 교회 안에서 혼란을 불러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무엇이 긍정적이고 부정적인지 무엇이 선이고 악인지 사람들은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바오로 성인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빛의 천사의 옷을 입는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을 속이기 속이고 유혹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스도가 선택한 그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서입니다. 왜 성모님께서 매주거리를 선택하셨을까요? 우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그리스도의 깃발 아래 모이도록 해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악령이 우리들을 속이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아십니까? 현대가 얼마나 위험한지 말입니다. 어느 날인가 이곳 매주거리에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반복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16세기에 있었던. 이 개신교의 혁명은 교회에 대항하는 대단한 투쟁이었습니다. 개신교의 혁명이었고, 그들은 이러한 혁명은 지금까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톨릭 교회를 이 세상으로부터 뿌리 뽑으려고 했습니다. 교회에 있는 그 모든 중요한 성사들을 뿌리채 뽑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위험하고 심각한 것은 1789년에 있었던 혁명으로서 그리스도를 정면 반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마음의 왕 중의 왕이신 그분을 뿌리째 뽑아내는 혁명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성의 여왕을 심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유와 형제로서 우리는 이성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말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형제애만을 강조했습니다. 인간의 피 흘려진 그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비극적인 혁명 속에서 피를 흘렸습니까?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반대한 혁명들이었습니다. 지난 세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공산혁명이었습니다. 신의 존재를 부정하는 혁명이었습니다. 하느님은 존재하지 않는다. 오로지 물질만 존재한다. 였습니다. 우리들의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만 존재한다. 였습니다. 수백만의 사람들이 이 공산혁명에 의해서 죽어갔습니다. 하느님을 사, 사람들의 마음 안에서 삭제해버렸을 때 그리고 물질만을 제공할 때 사람들이 마음 안에 하느님을 지니지 못하고 살아갈 때 그들은 어떤 지상의 법에 의해서만 좌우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런 교회를 반대하고 교회를 반격하는 이런 다양한 악령의 유혹과 악령의 술수들이 있습니다 모든 인간의 다양한 도구들을 통해서 이 교회를 침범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핵심, 사람의 마음을 강하게 폭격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을 폭격하고자 합니다 우리 인간의 본성 속에는 창세기 1장에 이미 무엇이라고 쓰여져 있었습니다 가장 거룩한 것, 인간의 마음 안에서 가장 거, 거룩한 것은 하느님께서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습니다. 성가정을 만드셨습니다. 또 하느님께서는 그 성가정 가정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악마는 이러한 하느님의 모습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하느님의 이 모습을 통해서 인간이 탄생합니다. 남녀가 탄생합니다. 그리고 가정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이런 남녀의 일치 사랑의 일치를 통해서 가정이 나오는 것이지만 지금 현대는 이 모든 것을 바꾸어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카톨릭 교회를 봅시다. 카톨릭 교회에서는 가, 여러 가지 죄가 있지만 그 중에 두 가지 죄, 심각한 죄가 있는데 이러한 살인죄입니다. 현재 살인은 태어나지 않은 아이들을 마구 죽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태아에서 죽은 이 태아들이 하늘을 향해 외치고 탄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과 본성과 하느님의 지배를 반대한 죄입니다 이런 죄가 이 사회에 너무나도 강렬하게 영향력 있게 지, 들어왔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사탄의 연기가 교회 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또 하늘을 향해 탄원하고 신음하는 죄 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깃발 아래 서 있을 수 있을까요? 초세기 때 모든 그리스도교 신자가 한그 모든 것이 현대에도 가치가 있습니다. 어떤 누군가만 사, 어떤 사회 이름으로 어떤 죄에 대해서 합류한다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다면 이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와 오늘과 내일도 항상 영원하, 영원하고 같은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복음에서 이두 가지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언급하시는데 가장 먼저 지혜로워져라 라고 하셨습니다. 뱀처럼 지혜져, 지혜로워져라. 과연 누가 뱀처럼 되고 싶어 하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들은 뱀을 보게 되면 금방 어떤 유혹이나 악령을 생각하죠. 그런 이미지가 올라옵니다. 그러나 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뱀 속에는 지혜가 있습니다. 아우스팅 성인은 위대한 성인으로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해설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뱀. 뱀이나 원수로부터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서는, 이 뱀은 가장 먼저 돌돌 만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머리를 먼저 감춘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동물들, 그 적대자들은 가장 먼저 뱀의 머리를 물어 뜯고 뱀을 죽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뱀은 가장 먼저 자신의 또아리를 들고 머리를 감춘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뱀의 슬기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이성을 보호해야 합니다. 보존해야 합니다. 우리들의 존재의 핵심이고, 우리들의 마음의 핵심이고, 우리들의 영혼과 영혼의 핵심입니다. 현대, 너무나도 많은 여러 가지 다양한 도구들을 통해서 자잘한 것까지도 우리 자잘한 것까지를 통해서도 우리들의 이, 이 인간의 이성에 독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이성의 독을 퍼뜨리고, 우리들의 영혼의 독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서 우리들의 영혼을 아사가려고 합니다. 우리들의 영혼을 하느님으로부터 분리시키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뱀처럼 슬기로워져야 합니다. 우리들의 이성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의 정결함을 지켜야 합니다. 얼마 전에 저희 나라 추규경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텔레비전을 보고 나서는 모두 정신과 의사를 찾아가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현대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사람들은 늘이 부분에 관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저는 몇년 전부터 텔레비전을 보지 않고 있습니다. 약간의 스포츠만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런 텔레비전을 본뒤 그런 모든 것들이 우리들의 정신에, 우리들의 이성에 남는다는 것입니다. 그 흔적을 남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추경님께서는 텔레비전에 질, 중독된 사람들은 정신과 의사를 찾아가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우리들의 이성에 들어오기 위해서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교묘한 술술을 사용해서 우리들의 정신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라치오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든 홍보 매체를 조심하십시오 용조 우리들의 생각을 지키십시오 우리들의 마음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정결하게 굳건하게 지키셔서 어떤 노구도 앗아가지 못하게 하십시오 많은 이들이 우리들의 평화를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우리들의 하느님과 연결된 라치오 이성을 빼앗아 가고 정신을 빼앗아 가고 그 마음의 평화를 앗아 가려고 합니다 또 오늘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피둘기처럼 순박하게 되라고 했습니다. 현대에 즉 오늘 우리가 미사를 봉헌하면서 지금 저 새들이 저녁나절이 되니까 참들러 가려고 치적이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소리입니다 저들은 염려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의 어떤 부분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모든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었는데 저 하늘을 나는 새들을 보아라 저 들판에 피어있는 백합을 보아라 저 하늘을 나는 새들은 일하지 않아도 천상 아버지께서 저들을 보살피시지 않더냐 라고 하셨습니다. 또 오늘 우리가 화답성에서 읽은 시편 이 시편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 오늘 우리가 화답성으로 읽은 이네 구절은 너무나 또 우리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정말 새들처럼 이 비둘기처럼 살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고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의를 지키고 착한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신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느님을 신뢰하지 않고 믿지 않고 있습니다. 악은 따라가면서도 하느님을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들의 삶에서 해야 하는 것은 주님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또이 시편에서 언급하는 부분은 주님께서 의로운 사람들을 돌보신다. 그래서 그들은 충만한 삶을 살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우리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 판데믹이 우리들에게 어떤 일을 저지를 것이냐, 또 실직 당할 것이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냐 모두가 걱정하고 있고 또 격리될 것이냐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육신 질병에 걸리지 않을까 자신들의 몸을 숨기느라 급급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의탁하는 사람들은. 기근에 닥쳐와도 굶주리지 않으리라고 했습니다. 환난의 때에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기근에 닥쳐와도 굶주리지 않으리라. 저 하늘을 나는 새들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세 번째 오늘 화답성에서는 사실 사람은 세상을 살아 현대의 사람은 살아 삶을 살아가면서 생각을 통한 유혹을 당하고 있습니다. 즉, 다른 사람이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 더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나는 늘 불평 속에, 불행 속에 사는 것 같습니다. 그들이 더 부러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은 우리들에게 악은 항상 그뿌리째 뽑힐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즉, 악인에게서 우리를 빼내 구원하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삶 중에서 의롭게 의, 악인보다는 의롭게 사는 것이 훨씬 더 가치가 있습니다. 이 삶을 살아가면서 하느님 없이 살아가는 것만큼 불행한 일은 없습니다. 오늘 화답송 네 번째는 주님께서 구원이시고 나를 악인들로부터 나를 구원하시리라라는 것입니다. 현대 우리는 어디로 우리들의 몸을 숨길 수 있겠습니까? 이건 매주거리에 여러분들은 피난하실 수 있습니다. 성모님의 망토 아래 피난하실 수 있고 숨으실 수 있고 그 망토 아래에서 이 주님의 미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이 주님의 미사 속에서 구원을 찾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다른 구원은 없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우리 모두가 이곳 매주거리에온 이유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입니다. 성모님의 음성, 천상 어머니, 그분의 어머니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을 가르쳐 주시고 당신의 성령을 주시기를 빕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맙시다. 그리스도를 이 삶에서 증언하는데 염려하거나 어떤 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들의 신뢰를 주님의 손에 오르지 봉원합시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 우리들의 어머니께서 우리를 모든 악으로부터 지켜 주십니다. 이 어려운 환난의 시기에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길에 남아 있을 수 있도록 도와 주십니다. 아멘. 항상 주님을 참미합시다